예, 조금 전에 윤석열 전 대통령이 메시지를 냈는데요. 이번 6.3 대통령 선거는 단순한 정권 교체 문제가 아니다. 자유 대한민국의 체제를 지킬 것인가 무너뜨릴 것인가 그 생사의 기로에 선 선거. 어떤 생각이신지 반응을 좀 듣고 싶습니다.
저희의 답을 들으실 필요도 없이 헌법재판소 파면 결정문을 보시면 답이 나와 있습니다. 헌법재판소 파면 결정문에는 윤석열 전 대통령은 자유민주주의를 훼손했다라고 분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는 윤석열을 포함한 내란 세력들을 이번 기회에 정치적인 심판을 해야 되는 선거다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결국은 김문수 후보는 반헌정 세력의 후보라는 것을 윤석열 대통령이 확인해 준 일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들이 계속 정권을 이어나가겠다는 의지를 명확하게 표명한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김문수 후보가 확정되자마자 윤석열 전 대통령이 등장을 하셨군요. 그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